안녕하세요. 일본입니다. 이렇게 오늘은 날씨가 진짜 화창하네요. 한 일주일 서늘했었는데 오늘은 또 30도가 넘어갔나 봐요. 이렇게 날씨가 화창하네요. 와, 이게 뭐더라? 이게 리치아이인가? 리치아이라고 그러나 뭐나. 이게 리메 향기 하고 하는데 꽃대가 올라와 예쁘죠? 이 아이 하나 더 사고 싶은데 못 구했습니다. 이렇게 이 아이들도 예쁘죠? 이 아이들이 이제 앞으로 더 보라보라 해가지고 예뻐질 겁니다. 얘는 얘 이름이 뭐더라? 갑자기 이름이 생각 안 나요. 얘는 꽃대를 3개 물었는데 매일 지켜봐야겠어요. 이 뭐라 그럴까? 저녁에 민달팽이가 올라와서 꽃대를 다 따먹어요. 그거 몰랐었는데, 와, 이 아이가 꽃대가 물었었는데 없어져 버렸어. <laughs> 꽃 피지도 않았는데. 구름선인장? 이 씨방이 올라오고 있네. 이 아이는 수전옥. 수박이도 있고 자태양도 합식한 거. 이 아이가 이름이 뭔데? 이 아이가 진짜 꽃을 너무 이쁘게 펴요. 이 아이도 이 아이도. 한국에서 모셔온 수박. 더 큰 게 갖고 싶었는데 가져올 수 없어서 조그만한 걸로. 이런 아이들은 다 일본에서 구입한 애들. 얘는 철화. 올해 이 아이가 진짜 예쁜 꽃 많이 보여주었죠. 얘도 꽃대가 있었는데 민달팽이가 따먹은 것 같아요. 없어졌어. 얘도 꽃대가 있는데 조심해야 되겠어. 이렇게 해서 예쁜 아이들.
이제 꽃들이 거의 다 지고, 이 아이가 하나 펴줬네. 이 아이는 꽃이 진짜 핑크색의 겹꽃 예쁘죠? 오늘 저녁에 이 아이도 지켜줘야지. 민달팽이 오늘은 꼭 잡아야겠어. 이 아이는 가시가 이렇게 능파라 그러네. 가시가 이렇게 빨간 가시가 멋지죠? 얘는 피코, 무자 피코. 이렇게. 얘는 치앙간 금, 이 아이는 치앙간 철화. 얘도 피코라는데 피코 몬스터. 이 아이도 피코 몬스터라고 그러더라고요. 이야, 여우꼬리인지 원숭이꼬리인지 쟤는 어디까지 길어질까? 쟤를 잘라서 잘라주면은 새꾸가 다시 나오나? 그걸 몰라서 못 자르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는 대빵 큰 집노. 얘는 여우꼬리 철화. 여기는 러브리 로즈. 얘도 러브리 로즈. 얘는 프리스티 뷰티. 그 안에 뭐 한자가 들어있는데 그건 모르겠다. 까먹었네. 원노 샤넬. 근데 여름에 이 아이들이 이렇게 견뎌줬네요. 여기는 한쪽은 물러서 갔고, 근데 이렇게 여름에 다 찌질이가 됐어요. 이제부터 또 예뻐지겠죠? 우와. <laughs> 올 여름에는 이 아이들을 돌보지를 안 해가지고 선인장에 빠져가지고 이 아이들은 손을 안 봐줘서 좀 찌질하네. <laughs> 아, 이거는 진짜 여기 안에 있는 아이들. 야, 이거 보세요. 이렇게 집이 전체가 보통 미친 게 아닙니다. 얘는 올해 꽃을 하나도 안 펴주네. 꽃이 예쁘게 피는 것 같던데. 강산이님 흉내내더라고. 이렇게 먼누를. 그래도 좀 예뻐졌네. 강산이님 너무너무 예쁘게 키우시던데 여름에도. 이 아이들은 입구지에서 이렇게 큰 아이들이고, 얘는 색감이 예쁘게 들어왔네. 얘도 먼노고, 얘는 복가사나가 아주 다육이 놀이터에서 데려온 아이인데 엄청 빨갛고 예뻤었는데 베란다에 놨더니 색감이 이렇게 빠져서 이제 또 색감이 들어오네요. 얘 수영이 너무 예뻐요. 이렇게 진짜 예뻤어. 얘가 빨갛게 물들어 보세요. 얼마나 예쁜지. 이 아이는 무슨 철화였더라? 라일락 철화? 이렇게 선인장들이 자리를 모두 차지하고 있네. 이제 선인장으로 다 바뀔 것 같은데. 야, <laughs> 이렇게 집이 전체 삥 둘러서 이렇게. 이거 너무했죠? 이 아이들을 다 어찌합니까? 진짜 보통 일이 아니네. 이 아이는, 이 아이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백봉, 연봉, 러브리 로즈, 여기 조금 있어봐. <laughs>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답니다. 얘네 이쁘다. 이 아이들은 하이 이렇게 해서 여기도 무슨 난봉옥? 돌기 난봉옥. 이 아이도 이 쪼꼬미가 이제 좀 커졌네. 그리고 이 아이들이 홍매화가 너무 색감이 예뻐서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아이들이 겨울 돼야 오렌지색으로 물이 들어가겠죠? 이 아이, 오, 더스티로즈가, 야, 이거 이제 봤네. 와, 징그럽네. 많이 깍지벌레들이. 와, 깍지벌레 안 보이나? 이게 깍지벌레들. 오, 약해야겠네. 이렇게 답니다. 모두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 맞점하시고 행복하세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겠습니다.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.